법은 우리를 사랑해요. 법은 우리 곁에 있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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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왜, 왜? 형님 요즘 되게 우수에 찬 하루를 보내고 있다. 너무 힘들어갖고.
아니 형, 제가 요즘 블로그 운영하잖아요. 최근에 제가 음식점 갔다가 음식을 먹는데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어, 어,
이제 음식 사진 같은 거 찍어가지고 이제 아, 이 집 너무 맛없다고 막 최악이라고 막 이런 식으로 글 써놨는데 나중에 이제 사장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어, 어.
음식점 사장님한테 글 올린 거 명예훼손 될 수도 있다고 내리라고 막 하는데 이거 진짜 명예훼손 되는 거예요?
화학만 형님 나도 또 혼자 가서 밥 먹고 왔나? 어? 형님 항상 말했잖아. 밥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나눠 먹자고. 콘츠도 나눠 먹자 형님이 얘기했잖아. 어?
알겠어요 형. 다음에는 꼭 형 데리고 갈게요.
그래 알았다. 하여튼 형님 이번 한 번만 봐준다. 알겠지? 자, 이건 뭐냐 하면 옛날 같은 경우에는 보면 그냥 블로그나 어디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글 쓰고 하면 그냥 막 넘어갔단 말이야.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워낙 에스엔에스나 온라인으로 광고나 홍보가 많이 되다 보니까 어떤 악플 달리고 이런 것 때문에 가게 생존에 타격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경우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가게 주인들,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도 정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한단 말이야. 알겠지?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몇 가지 전제 조건 하에는 블로그에다 올리든 페이스북에다 올리든 아니면 인스타에 올리든 어디 올리든 간에 죄가 될 수는 없어. 그러면 무슨 조건이냐? 가게를 내가 너무 싫어해. 내가 망하게 하려고 내가 가지도 않았는데 내가 갔다 왔다고 거짓말하면서 악평을 남겨. 또는 가긴 갔는데 있지도 않은 일을 갖다 과장해가지고 허위 사실을 갖다 적어가지고 그 가게에 대해서 안 좋은 평을 남겨. 이런 거는 안 돼. 예를 들어가지고 갔는데 냅킨을 달라고 했는데 냅킨을 안 주더라든지 뭐 내가 뭐 안 돼가지고 불편했다, 이런 것들을 사실 그대로 적는 것들은 상관이 없어. 옛날에 유명한 사례가 있었어. 어떤 사람이 산후조리원을 갔단 말이야. 실제로 그 산후조리원을 이용을 했어. 근데 그 서비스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인터넷 카페에다가 이 산후조리원 엉망입니다 이렇게 글을 쓴 거야. 실제로 이 사람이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해가지고 벌금 오십만 원을 받았어. 일 심에서. 그래가지고 이 심에서도 항소 기각이 되고, 근데 삼 심 대법원 가가지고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됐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칠십 조에 보면 나와 있어. 여기 보면 다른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사실이든 허위사실이든 유포하면 안 되고 처벌한다 되어 있는데, 법적으로는 공익 목적인 경우에는 처벌을 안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 뭐가 공익이냐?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식당을 이용을 하고 그 식당에 대한 어떤 평을 남기고 지역 주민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그 식당 이용 과정에서 평을 보고 용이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거, 이런 것들도 다 공익이라고 법에서 판단을 하고 봤단 말이야. 결론적으로 말하면 망하려고 하는 목적은 아니지만 적어도 내가 불편한 서비스를 겪었고 그런 서비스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참고해 주길 바라는 뭔가가 있어. 이런 것들은 허용된단 말이야. 알겠지?
아 형, 그러면 저 이제 앞으로도 그냥 가게들 막 평가하고 다녀야겠네요.
형님이 근데 악플 남기라고 하는 건 아니야. 알겠지? 형님 간다. 어? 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 법은.